컨셉을 책으로 했어.
뭘 그럼 책 읽는 장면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야?
아, 이제 그 콘텐츠 생각해야지.
근데 브이로그가 컨셉이 맞아? 무슨 영상을 찍는 건 책에 대해 소개하는 거야?
그거는 자유인데 내가 이제 브이로그 형식으로 이제 하는 거지. 나 계정 보여줄게.
너 브이로그 책은 그걸로 브이로그 버전으로 할 거야?
난 다양하게 해야 돼. 그래서 일단 브이로그도 하고,
아, 영상 한 개만 만드는 게 아니야?
나 이거 해.
저 이거 보러 왔어요. 아, 네 유튜브 홍보 보자?
난 진짜 너무 나 괜히 한 거 같아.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Oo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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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ps. 예린이와 함께. 예린이는 지각이거든요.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줘서 편의점에 김밥을 사러 가는 중이고요. 역시 아침 공기는 다르다. 저희 커플 후리스 입었어요.
내 거잖아.
그렇죠. 얘 너무, 나 엄청 춥진 않다. 야, 11월인데 날씨가 이상한 듯 맞지?
가끔씩 한 번 또 더워지다가 다시 추워지잖아.
아, 맞다. 근데 아직 아니.
다음 주에 언니 5도야, 5도.
아, 근데 크리스마스가 다, 아, 이제 11월인데 이렇다는 게 그냥 믿기지 않아.
난 라고 했지.
좋아지는 걸까?
하우겠어, 나? 깻잎이야, 저거? 아닌데?
어, 아야, 뭐 따고 다시 버리고 있어.
아, 머리가 너무 아프네.
아쉽네.
아,
머리 아파?
어.
집에 약 있잖아. 나 간다.
아니, 나 어저께도 머리 아파서 잤거든. 오늘 지금 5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 야, 빨리 뛰어가! 아, 편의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치마요밖에 안 먹어. 지금 라면이랑 간단하게 배를 채울 건데 제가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요렇게? 이쪽이 이렇게 너무 아픈데 왜 그러지? 일단 밥 먹고도 안 나아지면 일단 진통제 한 개 먹어야겠어. 근데 어저께도 사실 너무 아파서 잤거든요, 머리가. 근데 일어나서까지 아플 줄이야. 왜 이러지? 정말 아프네요. 머리가 아프네. 왜지? 일단 라면을 먹고 올게. <laughs> 제가 가방을 샀어요. 이게 뭐 어디, 어머, 뭐야? 럭키 쿠폰 5,000원 주는 건가 봐. 헉, 와, 이렇게 고급지게 와야 되나? 대박.
이거 어디서 샀는데?
이건 무아? 무리? 어? 실버백 샀어. 어때? 좀 큼지막한 거.
여름에
여름에 실버에만 실버 하라는 법이 있니? 겨울에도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막 세일한 70% 세일인가? 그거 한다고 해서 이렇게 크게. 와우. 짜잔. 끈 조절하는 것도 여기 있고. 예쁜데, 에리나? 맞지? 좀 크고요, 나름. 이걸 끈도 조절할 수 있어서 요긴하게 잘 썼다. 와, 오늘 나 지금 뭔가 화장이 잘 됐어. 아무튼 오늘은 제가 1시에 네일 예약을 해놨었는데 그게 사장님 사정으로 안 돼서 내일 5시 반으로 바꿨고 이제 곧 나가야 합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이 앞머리는 애매해졌구나. 아무튼 엄청 빨리 풀리는, 오늘 날씨가 좀 흐린가 보다. 아무튼 가을가을하지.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바를. 배도 꼬르륵 소리 들렸나요? <laughs> 안녕. 내일은 하러 갑니다. 나의 습진 때문에 망가진 손톱을 다시 태어나게 하러 간다. 야, 빨리 단톡방에 사진 보내줘. 빨리.
아, 지금 하고 있어. 누나가 보내는 거야.
저 아까 아들 자궁경부암 주사 맞으러 여기요? 네, 아마 김예영이요. 안녕. 지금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빨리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분크림을 리프레 걸 잘 쓰고 있다가 조만간 다시 주문할 거긴 한데 그 인터넷에서 미샤? 그 어떤 크림이 엄청 악건성들에게 좋다는 후기를 봤는데 심지어 지금 지그재그가 블프하고 있어가지고 1+1 가격에 싸게 해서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시켜봤고 어제 시켰는데 오늘 바로 도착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클렌징 티슈도 줬어. 짱 큰데? 받침 없었는데. 게이득. 이렇게 생긴 크림이고요. 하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근데 뭔가 할머니 크림같이 생기지 않았어? 와, 안에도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어. 이걸 아무튼 제가 씻고 나서 바를 때 한 번 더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와, 진짜 매워 보인다. 저 오랜만에 마라탕을 포장해 샀습니다. 제가 원래 좋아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월요일 휴무여가지고 저번에 일행이랑 먹었던 곳 중에 맛있는 곳에 가서 포장해 왔어요. 제가 지금 쌩얼인 이유로 이렇게 가리고 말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잠시 저희 집 인덕션이 고장나서 맡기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맡기러 갔다가 저희 집 그런데 좀 멀리 있어서 40분 운전을 해야 되고요. 40분 왔다 갔다 하고 샤워하고 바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삐뚤어진 각도이다. <laughs> 지금은 머리가 지금 살짝 붕 떠 있잖아. 그래서 이걸 잠재울 겸 고데기를 해줄 거고요. 내가 일본에서 피노 헤어팩을 사왔는데 지금 약 한 10개월 만에 <laughs> 뜯어서 해봤거든요. 아, 일단 첫 번째, 냄새가 미쳤어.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하면 안 나는데 지금 은은하게 나는데 향기가 진짜 좋고요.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나 지금 아이폰 업데이트를 했거든? 자고 일어나니까 돼 있더라고. 동영상 옆에 일시정지 버튼이 생겼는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하고 멈춰놨다가 화장하는 영상을 찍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러면 그렇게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뭔가 오랜만에 화장하는 걸 찍어볼까? 오늘 일단 머리는 똥머리를 이렇게 해줬고요. 지금 토너까지 했고 화장하기 전에 저는 무조건 앰플을 발라줍니다. 잠시만, 제가 여기 시계가 있는데 시계 시간을 한번 맞추고 다시 올게. 여기는 화장하는 데여가지고 여기 너무 느긋하게 앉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2분 정도 빠르게 하고 왔고요. 네, 선크림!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제가 이걸 샀거든요. 더샘 팟 컨실러. 그래서 제가 다크서클이 진짜 좀 이렇게 심한 편이잖아요. 그리고 입가 꾸뭇꾸뭇하고 저는 다이소 이거 핑크색 브러쉬 사용해서 한쪽 면 이렇게 핑크? 초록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가려주고 파운데이션 스타트! 파운데이션은 변함이 없습니다. 더샘이랑 힌스 거. 컨실러로 다크서클 한 번만 더 커버해줄게요. 제가 요즘 그거 브로우를 써서 마스카라를 써가지고 라인만 잡아주고 그 브로우 카라로 눈썹 색을 좀 바꿀 겸 채워주는 느낌으로 바른다는 느낌으로 제가 파우더 얼굴에 하기 전에 이렇게 딱 두 가지를 해주고 얼굴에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클리오 애쉬 브라운 컬러. 왼쪽 눈은 점막을 싹 다 채워주고요. 이런 느낌으로 빼주었습니다. 그다음에 밑트임은 페리페라의 로지 뭐였더라? 엔트임 로지. 삼각형을 살짝 그려줘요. 제가 어차피 이걸 풀거든요. 에뛰드의 초콜릿 라떼라는 색인데 이걸 진짜 이거 단종된 거 아니겠지? 일단 아이라인을 살짝 풀어주고요. 그다음에 왼쪽은 스머징, 얘도 스머징이죠. 그냥 뒤로. 애교살은 컬러그램의 5번 쿨로즈 색상으로 살짝 웃어서 라인을 만들고요. 이 핑크색을 그냥 눈앞에 퓨라를 불고데기 해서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사랑하는 마스카라. 이거 진짜 화장품들 많이 하는 코덕들이라 하나? 그런 분들의 리뷰를 하나만 보고 믿고 산 건데요. 메이블린 거다. 메이블린 건데 프라이머랑 마스카라랑 같이 있는 게 있어요. 제가 이렇게 알바 갈 때는 프라이머만 발라주는데 프라이머만 발라도 마스카라 바른 것 같고 진짜 안 처져. 진짜 대박이야. 제가 속눈썹을 쓰는데 그 이유가 마스카라가 너무 처져서였거든요. 속눈썹이. 근데 얘는 진짜 불고대 짱짱하게 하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속눈썹 미가 있어요. 약간 한 올 한 올 결 살리게 속눈썹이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약간 한 올 한 올 쓸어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을 봤을 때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많이 되는 하나 한 가닥 약간 이렇게 한 올 한 올? 근데 지금 여기 하나가 살짝 뭉쳤는데 저는 이런 뭉친 것도 이쑤시개 사용해서 다 펴주거든요. 이렇게 계속 있어요. 안 그렇게 내려오고. 블러셔. 제가 어저께 요렇게 해봤거든요. 아, 너무 안 어울려. 전 눈 가까이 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눈 가까이 이렇게 쓱 올라가게. 코 쉐딩을 해줘볼게요. 아까 그 아이라인 스머징 한 컬러로 이런 조그마한 총알 브러쉬로 여기 이런 밑에는 좀 진하게 쳐줘야 되니까 페리페라 이런 V 쉐딩으로 제일 연한 색이랑 그 다음 중간색만 섞어서 그냥 아까 에뛰드 쉐딩해둔 라인을 한번 쓱 쓸어줍니다. 롬앤 문키스트 베이 핑크 색깔 펄인데 이거를 이렇게 붙여서 제가 볼 터치한 라인을 그대로 쓱쓱 해줘요. 그러면 여기 살짝 광 돌면서 이 pinky함이 더 돌고 이렇게 코 한번 쓸어주고 반짝반짝 하거든요. 제가 왼쪽이 좀 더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왼쪽만 이렇게 쉐딩을 해주고 아, 코에 하이라이터? 이거 진짜 저의 인생 하이라이터고요. 클리오 거. 코 끝, 여기 코 끝이랑 코 머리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한번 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밥은 이걸 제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잘 어울리는 불닭볶음 당면. 맞다, 저 내일 했어요. 이거를 조금 이따 렌지 돌릴 거라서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편지 써준 거. 맞다. 읽어봐야지. 오. 진짜 이 NCT 뭐예요? <laughs> 저 어이없어. 시즌이 아니랄까봐. 이 아이 두 장이나 썼어. <laughs> 우와, 이 아이 예리해. 나의 시옷 받침 쓰는 걸. 어머나! to 예영. 이것도 알아채주고. 여기 편지란 너무 좋은 것 같아. 저는 고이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 기분이 좋아, 편지는. 맞지? 어떻게 넣었대, 얘? 안녕.
열리건데?
나 유튜브 하잖아.
나 봐도 돼?
나 블로그에 있는데. 근데 비공개야, 어차피.
아, 뭐야.
블로그 친구들만 볼 수 있어. 야, 나 얼굴이 진짜 빨개졌긴 하다.
근데 보통 위에서 찍지 않아?
이런 걸 잡는 거지. 위에서 찍어줘? 나 앞등대가 개쩔어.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어.